자, 왼발로 크로스. 자, 헤딩 정대세 골!
자, 정대세!
정대세! 선취골을 터뜨리는 수원 삼성의 정대세입니다.
자, 말총머리를 한 정대세가 헤딩골을 넣네요. 자, 지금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대세 선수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레오 선수에게 찬스를 만들어줬었는데 이번에는 본인이 직접 해결을 했습니다.
네.
자, 지금 코너킥 충돌 과정에서 방대종 선수가 조금은 부상이 있어 보이는데요.
아하. 예. 자, 염기훈의 왼발 코너킥. 아, 여기서.
정대세 선수가 수비들에게 쌓여있는 상황에서도 공을 끝까지 시선에서 놓지 않고 방향을 제대로 바꿔줬어요.
그러네요.
자, 파워가 세지는 않았지만 김병지 골키퍼가 제대로 역동작에 걸렸죠. 아, 그리고 나서 착지 과정에 있어서 방대종 선수가 조금은 밟힌 듯합니다.
그렇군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고요.